혹시 알고 계셨나요? 뼈는 나이가 들수록 조용히 약해집니다. 골다공증은 특별한 증상 없이 찾아와서 골절 위험을 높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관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우유나 요거트를 매일 섭취하기입니다. 유제품은 흡수율이 높은 칼슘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뼈째 먹는 생선을 자주 먹기입니다. 멸치, 뱅어포 같은 생선은 칼슘이 풍부하고 작은 양으로도 뼈 건강에 좋습니다. 세 번째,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섭취하기입니다. 채소 속 칼슘은 혈관과 뼈 모두에 유익합니다. 네 번째, 두부와 콩류 먹기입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햇볕 쬐기입니다. 하루 십오 분만 햇볕을 쬐면 비타민 D 합성이 활발해져 칼슘 흡수가 좋아집니다. 여섯 번째, 기름진 생선 먹기입니다. 연어, 고등어 같은 생선에는 비타민 D와 오메가삼가 들어있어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일곱 번째, 칼슘이 함유된 강화식품 활용하기입니다. 강화우유, 오렌지 주스 등은 일상에서 칼슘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과도한 카페인 줄이기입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칼슘이 소변으로 배출되어 뼈가 약해집니다. 아홉 번째, 칼슘 비타민 D 보충제 활용하기입니다. 음식만으로 부족하다면 보충제를 통해 안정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건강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열 번째, 규칙적인 근력 운동하기입니다. 근육이 뼈를 지탱해주고 골밀도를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